드디어 비켄디. 자, 어디 가냐면, 와우, 되게 작네요. 처음 해봐.
Nope.
크리카스. 크리카스. 크래커스. <laughs> 움프. 나이스 움프. 오, 스카르. 아이고, 내 손.
1 hour later.
여기, 이 방, 이 방. 오! 왜 안 죽냐? 꺼져. 여기서 고라니 좀 잡아보자. 오키? 열려라, 참깨. 열려라. 누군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아이고! 저는 여유롭게 등산 중. 건강에 좋답니다.
2,000 years later.
아이고야, 자기장. 자기장을 생각을 못했구나. 아, 근데 이거 맵이 되게 작아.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우후! <coughs> 전설의 snowmobile! Wow! 와. 또! 뭐야? 바다 아니었어? 아이고야, 로얄아. 너는 그냥 클래시 로얄이나 해. 오, 사람, 사람, 사람. 로드킬.
Nope.
아우씨. 잠깐. IQ. 아! 잠깐만. 아! 아! 아, 제발, 제발! 와! 안 돼! 와! 와! <coughs> 와. 아우. 아, 감사합니다. 와, 바보 멍청인 줄 알았는데, 와.